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나를 가장 아프게 한 사람이 정작 아무렇지 않게 지내고 있는 모습을 보았을 때 내가 그 사람에게 화해의 손길을 내밀어야 하나 고민했던 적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화해가 어른스러운 선택이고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상처를 준 사람에게 무조건 손을 내미는 것이 과연 올바른 선택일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상처 준 사람에게 억지로 다가가는 대신 나를 존중하는 법, 그리고 사람들에게서 존중받는 태도의 본질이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마음을 후벼 파는 말 한마디, 믿었던 사람의 배신 한 번이 평생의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래도 이해하고 용서해야 하지 않겠어? 하지만 그 말 속에 숨어있는 함정은 내가 또다시 상처를 감내하며 희생하라는 무언의 강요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잘못을 당했을 때 그 잘못을 쉽게 묻고 화해하려는 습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상대방을 더 대담하게 만들고 나의 가치를 스스로 낮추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한 심리학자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화해는 상처를 준 사람이 진심으로 사과하고 달라지려는 노력이 있을 때만 가능하다. 이 말은 깊은 울림을 줍니다. 상처를 준 사람이 변하지 않았다면 그 사람에게 화해를 강요하는 것은 마치 깨진 유리를 맨손으로 붙이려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다치는 건 나 자신입니다. 우리는 종종 관계를 끊는 것을 패배로 착각합니다. 그러나 상처를 준 사람과 억지로 화해하는 것은 스스로를 더 옥죄는 일일 수 있습니다. 나를 진심으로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 무조건적인 화해를 시도한다면 그 관계에서의 힘의 균형은 더욱 깨지고 내가 더 하찮게 취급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거리를 두고 내가 소중한 존재임을 다시 각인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연 씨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하연 씨는 직장에서 누구보다 가까운 동료라 믿었던 서윤에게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업무 실수를 뒤에서 확대해 말하고 능력을 깎아내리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오해일 거라 생각했지만 여러 동료에게서 같은 말을 듣자 배신감이 몰려왔습니다. 하연 씨는 용기를 내어 서윤을 찾아가 솔직히 묻지만 돌아온 대답은 차갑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냥 별 생각 없이 한 말이야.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사과는커녕 더 몰아붙이는 태도에 그녀는 더욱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하연 씨는 고민했습니다.
그래도 직장에서 계속 볼 사이인데 다시 연락해야 할까? 하지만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니 답은 명확했습니다. 신뢰가 이미 깨진 관계를 억지로 이어가는 게 과연 옳은 걸까? 다시 그 상처를 견디며 예전처럼 지낼 수 있을까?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과거의 정 때문에 억지로 손을 내미는 것이 오히려 자신을 더 힘들게 만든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하연 씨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더 이상 그 관계에 매달리지 않기로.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이 있습니다. 상처 준 사람과 거리를 두는 것은 패배나 회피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 자신을 존중하고 지키기 위한 선택입니다. 프랑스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의 시선 속에서만 자신을 정의하려 하지 마라. 그 시선이 때로는 굴레가 된다. 우리가 억지로 화해하려는 이유 중 하나는 주변 사람들의 시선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우리는 계속 상처받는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상처를 준 사람에게 괜찮아, 다 잊었어라고 쉽게 말해버리는 순간 내 아픔은 그저 사소한 일로 치부됩니다. 상대방은 자신의 잘못을 더 가볍게 여기게 되고 나는 또다시 같은 상처를 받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신뢰입니다. 그 둘이 무너졌다면 화해보다 먼저 내 마음을 보호하는 게 우선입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와의 관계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받아 여전히 그 아픔이 가슴 깊이 남아있나요? 그렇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내 행복을 위한 일일까? 만약 그 답이 아니오라면 용기 있게 거리를 두어도 괜찮습니다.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상처 준 사람과 화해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진정한 용서는 스스로의 마음을 먼저 어루만질 때 시작됩니다. 나를 귀하게 여기는 태도는 바로 여기서부터 비롯됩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가짐이 자리 잡으면 한 가지 의문이 떠오릅니다. 우리는 왜 상처 준 사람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한다는 압박을 느낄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좋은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지키고 싶어서입니다. 하지만 그 착한 이미지 뒤에는 나를 소모하고 내 가치를 낮추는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상처를 준 사람이 아무런 사과도 하지 않고 태도를 바꾸지 않는다면 그 관계를 이어가는 것은 상대에게 잘못을 덮어주는 면죄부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
영희 씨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영희 씨는 십오 년 넘게 친구였던 미나와 함께 많은 추억을 쌓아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미나는 사람들 앞에서 영희 씨의 단점을 농담처럼 비웃거나 가볍게 깎아내리는 행동을 자주 보였습니다. 처음엔 오래된 친구니까 저럴 수도 있지라며 넘어갔지만 반복될수록 그 말들은 깊은 상처로 남았습니다. 어느 날 영희 씨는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미나야, 네가 그런 말을 할 때 너무 상처돼. 그냥 장난으로 하는 거라도 나한테는 아프게 들려. 그러나 미나의 대답은 냉담했습니다. 넌 왜 그렇게 속이 좁니? 친구끼리 이 정도 얘기도 못해? 잘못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배려 없는 말을 내뱉는 그 순간 영희 씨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 관계는 나를 존중하지 않는구나. 억지로 붙잡고 있어봤자 나만 더 하찮아지는구나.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과의 화해는 내 삶의 가치를 깎는 일이다. 영희 씨는 미나와 거리를 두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죄책감이 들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그 선택은 친구를 잃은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선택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리하게 화해하려 들면 상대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은 아무리 상처를 줘도 결국 돌아오네. 괜찮네. 그렇게 관계의 힘의 균형이 깨지면서 상대는 점점 나를 우습게 여기게 됩니다. 결국 내가 먼저 다가가 화해하는 행동은 오히려 내 자존심과 가치를 스스로 낮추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은 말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만이 건강한 사랑과 존중을 받을 수 있다. 무리한 화해는 결코 상대의 존중을 얻지 못합니다. 오히려 내 감정을 무시하고 억지로 관계를 붙잡는 모습은 상대가 나를 더 가볍게 대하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가 먼저 다가가서 괜찮아, 다 지난 일이야 라고 말해도 상대는 이전과 다를 바 없이 같은 행동을 반복한다면 어떨까요? 다시 상처를 받고 또 참아야 하고 또 화해해야 할까요? 이 악순환을 끊지 않는 한 우리는 끝없이 소모됩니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가 내 경계와 감정을 존중할 때 비로소 유지됩니다. 그 경계가 무너진 순간 관계는 이미 그 의미를 잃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곁에도 그런 사람이 있나요? 사과 한마디 없이 당신의 아픔을 별일 아닌 것처럼 취급하고 심지어 너가 예민해서 그런 거야 라며 책임을 돌리는 사람 말입니다. 그 사람과 억지로 화해하는 것은 당신 마음을 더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어른스러운 선택은 무조건적인 화해가 아니라 내 감정을 인정하고 내 경계를 단호히 세우는 것입니다. 이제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존중받고 있는가? 나는 나 자신을 귀하게 대하고 있는가? 당신이 먼저 자신을 존중할 때 상대방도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가족이나 직장 동료처럼 매일 마주해야 하는 사람에게 상처를 받을 때 우리는 더욱 혼란스러워집니다. 친구나 지인 관계라면 거리를 두는 것이 상대적으로 쉽지만 가족과 직장 관계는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가족이니까 참아야지, 직장은 원래 그런 곳이니까 맞춰야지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스스로를 희생합니다. 그러나 그 침묵과 인내가 오히려 내 마음을 갉아먹고 상처를 더 깊게 남길 수 있습니다. 진정한 성숙함은 무조건 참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경계를 세우고 내 마음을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준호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준호 씨는 아버지와 오랜 갈등을 겪어왔습니다. 아버지는 늘 준호 씨의 선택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대학 전공을 고를 때도, 첫 직장을 결정할 때도 그건 별로야. 차라리 내 말대로 해. 라는 말을 당연하게 하곤 했습니다. 심지어 성인이 된 지금도 아버지는 그의 일과 삶에 간섭하며 그렇게 해서 내가 성공할 수 있겠냐? 라며 비난 섞인 말을 쏟아냈습니다. 처음엔 그 말을 따르는 것이 부모님을 실망시키지 않는 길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준호 씨는 자신의 삶이 아버지의 기준으로만 평가받고 있다는 사실에 지쳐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와의 대화에서 또다시 상처를 받았습니다. 아버지는 준호 씨가 새로운 직장으로 옮기려 한다는 얘기를 듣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런 선택을 하면 실패할 게 뻔하다. 잔소리 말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이 말에 준호 씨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울분이 치밀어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준호 씨는 용기 내어 차분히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는 제 인생을 제가 선택하고 싶습니다. 늘 아버지 뜻대로 맞춰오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저를 존중해 주실 수 없나요? 순간 아버지는 당황한 듯 조용해졌습니다.
큰 변화가 일어난 건 아니었지만 준호 씨는 깨달았습니다. 무조건 참는 것이 효도가 아니구나. 내 목소리를 낼 때 비로소 나를 존중받게 할 수 있구나. 프랑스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관계는 서로의 자유와 존중 위에 세워질 때만 의미가 있다. 일방적인 복종은 관계가 아니라 지배다. 준호 씨는 이 말을 마음에 새기며 조금씩 아버지와의 관계 방식을 바꿔나갔습니다. 이전처럼 아버지의 말에 무조건 맞서거나 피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전달하고 경계를 세우는 연습을 한 것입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수현 씨는 회의 중에 자신이 발표한 의견을 매번 가로막는 동료 때문에 큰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 동료는 말을 끊고 그건 별로인데요. 제 생각엔 이게 낫죠. 라며 늘 자기 생각만 옳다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참고 넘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수현 씨의 자존감은 바닥을 쳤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제 의견도 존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서로 다를 수는 있지만 제 이야기도 끝까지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상대는 예상보다 크게 반발하지 않았고 오히려 관계는 이전보다 더 명확하고 깔끔해졌습니다. 이렇듯 가족이나 직장처럼 거리를 둘 수 없는 관계에서 필요한 것은 끊어내기보다 건강한 경계를 세우는 것입니다. 경계란 단절이 아니라 이 이상은 넘어오지 말라는 나만의 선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나를 존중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철학자 칼 로저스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치유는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는 관계에서 시작된다. 만약 그 관계에서 존중이 무너지고 상처만 계속된다면 화해나 참음보다 먼저 해야 할 것은 스스로를 지키는 일입니다. 혹시 지금 가족이나 직장 관계로 인해 지쳐있지 않나요? 가족이니까 어쩔 수 없어. 직장은 다 그런 거야 라는 말로 스스로를 달래고 있나요? 그렇다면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이 관계 속에서 존중받고 있는가? 내 감정을 억누르며 희생하고 있진 않은가? 답이 아니오라면 당신은 경계를 세울 권리가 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지키지 않으면 그 누구도 대신 당신의 마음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가족이든 직장이든 상처 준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기는 태도입니다. 무조건 참으며 화해하려 애쓰기보다 내 목소리를 내고 내 마음을 우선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존중을 이끌어내는 첫걸음입니다. 하지만 관계에서 한 발 물러난 뒤에 찾아오는 감정은 또 다른 과제를 던집니다.
상처를 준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한 후 우리는 종종 묘한 공허함을 느낍니다. 억지로라도 붙잡던 관계를 놓아버린 뒤 찾아오는 이 허전함 때문에 내가 잘못한 건 아닐까? 라는 후회가 밀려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관계를 정리한 뒤 느끼는 감정의 파동은 실패의 신호가 아니라 치유가 시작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상처를 끌어안고 참는 것보다 과감히 손을 놓는 것이 때로는 더 큰 용기를 요구합니다. 지은 씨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지은 씨는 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 희영 씨와 오랫동안 친밀한 사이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희영 씨는 늘 지은 씨의 고민을 가볍게 여기거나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처음엔 친구니까 이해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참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그 관계가 자신을 소모시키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결국 지은 씨는 용기를 내어 희영 씨와 거리를 두었습니다. 처음엔 매일 연락하던 친구가 사라진 듯한 공허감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깨달았습니다. 진짜 친구라면 내 감정과 마음을 존중했을 거야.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그 순간 지은 씨의 마음은 조금씩 가벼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관계를 정리한 후 찾아오는 상실감은 자연스럽습니다. 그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인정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허전한 건 당연한 거야. 하지만 이 선택은 나를 위한 것이었어. 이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치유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된다. 관계가 끝난 뒤의 상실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부정하기보다 인정할 때 우리는 비로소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관계에 묶여 있을 때는 미처 보지 못했던 자신의 모습과 시간을 되찾는 것이죠. 민수 씨는 연인과 이별 후 매일 공허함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새로운 취미로 채우기로 했습니다. 그는 그동안 배우고 싶었던 기타를 배우기 시작했고 매일 달리기를 하며 몸과 마음을 돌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몰랐던 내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니. 이 시간은 내게 선물 같아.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행복은 자기 성장에서 온다. 상처가 남긴 빈자리를 새로운 성장의 에너지로 채우는 것. 이것이 관계 이후의 진짜 치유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에게 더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상처 준 사람에게만 마음을 빼앗겨 진정으로 내 곁을 지켜주는 사람을 잊곤 합니다.
수진 씨는 직장에서 믿었던 동료에게 배신당한 뒤 모든 인간관계가 불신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힘들 때 곁을 지켜주는 가족과 다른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수진 씨는 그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고 그 순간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안정감을 얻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내 곁에서 묵묵히 함께해주는 사람들에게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관계를 정리한 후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존중하는 태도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관계가 나를 반복적으로 상처 준다면 그것은 인연이 아니라 짐일 수 있습니다. 독일 철학자 니체는 말했습니다. 내 인생을 사랑하라. 하지만 너를 끊임없이 해치는 사람까지 끌어안을 필요는 없다. 내가 나를 존중하고 사랑할 때 사람들은 그 가치를 알아보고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혹시 지금도 과거의 상처 때문에 망설이고 계신가요? 그 관계를 유지하지 않으면 내가 더 외로워질 것 같다고 느끼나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외로움은 잠깐이지만 상처는 계속됩니다. 스스로를 위해 거리를 두는 선택은 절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지키고 내 삶을 건강하게 만드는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며 혹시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셨나요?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는 바로 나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당신은 그 어떤 관계보다 소중한 존재입니다. 상처 준 사람과 억지로 화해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거리를 두고 나를 존중하는 순간 새로운 관계와 더 깊은 평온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당신은 이전보다 더 단단하고 빛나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며 느낀 점이나 나누고 싶은 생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다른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고 이 영상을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지키는 힘을 얻게 될 거예요. 오늘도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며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